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나온 자연산 재료를 활용해 전통 음료와 전통차를 제조하는 이고장식품 고희영입니다. 저희 이고장식품은 건강을 첫 번째 목표로 한국의 전통 음료 및 차를 세계인들이 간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. 세계는 현재 한류 열풍입니다. 건강음료, 건강차도 앞으로는 한류입니다. 저희 이고장식품에서는 전통 한국 스타일의 건강에 좋은 다양한 음료와 차를 개발하여 만들겠습니다. 이고장식품의 다양한 상품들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